일단 제 얼굴 길이부터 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몇몇 댓글에서 제 얼굴이 그렇게 안 길어 보인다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여기 쌩얼 보시면 어, 감 오시죠? 제가 화장을 꽤 합니다. 아무튼 재볼게요. 일단 여기 헤어라인부터 턱 끝까지 한번 재볼게요. 대략 십구 센티미터. 이 중안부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오늘 보여드리는 선글라스들은 얼굴 길이가 저랑 비슷하시거나 딱 일, 이 센티미터 정도만 차이가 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잘 어울리실 거라 장담합니다. 어디 건지 궁금하시죠? 유니클로 제품입니다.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가성비 진짜 미쳤죠? 자, 일단 화장까지 다 마쳤지만 어딘가 모르게 되게 밋밋한 제 모습인데요. 이 선글라스를 딱 써주면 갑자기 헤메코의 분위기가 확 실리면서 한층 힘있는 모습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 긴 얼굴형도 잘 커버해주는 적당히 큰 알 크기입니다. 그리고 저 알 색깔이 상당히 독특한 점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비슷한 알 크기를 가진 그냥 평범한 검은 선글라스랑 비교해 볼게요. 둘 다 긴 얼굴형은 잘 커버해주지만 확실히 이쪽이 좀 더 요즘 느낌에 가깝고 이 알 색깔 때문에 훨씬 경쾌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선글라스가 너무 무거우면 막 돌아다니면서 지치잖아요. 그 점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두 번째 선글라스 보여드릴게요. 약간 조영남 아저씨가 생각나는 그런 무드인데요. 이런 디자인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좋아합니다. 왜냐면 어딘가 범접하기 어려운 뭔가 예술의 조예가 있는 듯한 묵직한 분위기를 되게 손쉽게 만들어주기 때문인데요. 저는 뭔가 비즈니스 미팅 자리나 제가 하는 말에 힘이 실렸으면 좋겠다 그런 자리에 저런 안경 쓰고 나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안경을 벗으면 저렇게 갑자기 파워가 팍 떨어져 버리는 느낌? 이 뿔테 중에서도 이렇게 옆모습까지 두꺼운 뿔테들이 있는데요. 이런 뿔테를 고르셔야 더 파워풀한 느낌이 사는데 이 선글라스가 딱 그렇습니다. 이 선글라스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지금 썸네일 촬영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되게 딱 요즘 무드로 가볍게 쓰기 괜찮죠? 알 색깔도 상당히 독특해서 일부러 같은 계열의 옷도 한번 입어봤어요. 저 카키빛 알 색깔과 호박 색깔 그 테두리 색깔의 조화가 되게 신선하고 예쁩니다. 얘도 벗었을 때 얼마나 그 전체적인 룩에 힘이 떨어져 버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머, 갑자기 민둥산이 돼버렸습니다. 빨리 얹어라, 빨리.
음, 마음의 평화. 근데 지금 제가 비슷한 색상의 옷을 입어서 예뻐 보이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부러 되게 평범한 저런 데님 셔츠랑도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되게 똘똘해 보이죠? 그리고 매치되는 것도 상당히 괜찮고. 그러니까 이게 컬러는 독특하지만 디자인 자체는 무난해서 여기저기 다양한 룩에 잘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선글라스는 일부러 좀 스트리트한 무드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알 크기가 큰 선글라스는 스트리트하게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데요. 그렇다고 이렇게 막 얼굴을 다 덮어버리는 답답한 선글라스를 쓰면 조금 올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옛날에 그 다이나믹 듀오 오빠들 같은 느낌. 근데 얘는 적당히 큰 사이즈에 색깔도 은은하니까 그런 올드하고 둔탁한 느낌을 싹 빼주는 것 같아요. 자, 얘도 벗었을 때랑 썼을 때랑 느낌 한번 비교해보세요. 그냥 뭐 전체적인 느낌이 아예 다르죠? 너무 저렴하면 퀄리티가 걱정되잖아요. 음, 음, 음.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김서림 방지 처리, 꽤나 단단하고 견고한 프레임. 아니 이게 마진이 남을까 살짝 걱정. 네, 여러분 유니클로 들리실 일 있으시면 꼭 선글라스들도 놓치지 마시고 구경해보시길 바라겠고요.
Santa, won't you listen to me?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안녕.
You know I haven't been good, but have I been so bad? Gotta have a gift for me too in that bag.